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백칠십, 이백칠십구 장 찬송하겠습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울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육 절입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육 절 함께 봉독합니다. 이와 같이 그 곡물을 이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임할 일곱 해 흉년에 대비하시면 땅이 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애굽의 총리가 된 장면이 바로 오늘 요 장면 때문이죠. 아, 바로 왕이 꿈을 꾸는 거예요. 아, 바짝 마른 소가 있는데 나중에 튼튼한 소가 그 소들을 와서 잡아먹고, 이런 또 아주 바짝 마른 식물들이 있는데 더 나은 좋은 식물들이 나와서 그것들을 삼켜버리고, 이런 꿈을 꾸는데 애굽의 온갖 술사들을 다 불러가지고 이 꿈을 해석하라고 하는데 해석을 못하는 거예요. 어, 예전에는 꿈에 대한 생각들이 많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에도 해몽, <laughs> 또 태몽 이런 얘기도 있고, 근데 꿈이 또 계시의 한 방법이기도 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미래를 보여주는 한 방법으로 또 사용하시기도 하고, 과학적인 근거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사람이 어떤 일에 집중하고 어떤 괴로움이나 강박관념이 있으면 꿈을 통해서 나타나기도 하죠, 분명히. 어, 가위눌림 같은 것도 있잖아요. 꿈에서, 그러니까 그 사람의 마음 상태에 따라서 이 꿈을 통해 그 사람의 상태나 이런 것들을 나타내 주기도 합니다. 근데 어쨌든 바로왕이 꿈을 꾸고 나서 그거에 대해서 뭔가 아주 야 이거 뭔가 심상치 않은 징조다 하는 것을 깨달은 거죠. 하나님께서 요셉을 쓰시려고 그런 꿈을 주신 건데 애굽의 미래에 대한 꿈을 바로왕에게 주신 거죠. 그런데 애굽의 다른 술사들에게 해석을 하라고 하는데 영 해석을 못하는 거예요. 예, 권사님 뭐.
아니에요.
그래서 그 감옥에서 술 맡은 관원의 꿈을 요셉이 풀어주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관원이 요셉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있다가 그 꿈에 대해서 바로왕이 사람들을 불러서 해석하라고 막 그러니까 술 맡은 관원이 그때 요셉이 생각이 나서 내가 감옥에 있을 때 내 꿈과 떡 맡은 관원의 꿈을 정확하게 맞춘 이가 있다. 이래가지고 요셉을 부르게 되는 거죠. 그 요셉 앞에 바로왕이 꿈 얘기를 하고 나니까 아, 요셉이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칠 년의 극심한 흉년이 있을 것이고 칠 년의 풍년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곡물을 칠 년 동안, 아, 죄송합니다. 거꾸로 됐네. 칠 년의 풍년이 있고 칠 년의 흉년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칠 년의 풍년 동안에 곡식을 저장해 가지고 나머지 칠 년의 흉년을 대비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요셉이 꿈풀이를 해주는 거예요. 바로왕이 그 얘기를 듣고 야, 이거구나 생각을 하고 파격적인 인사를 하죠. 이 일을 누가 감당해야 되겠느냐? 암만 해도 이 꿈을 푼 너밖에 이 일을 감당할 사람이 없다 해가지고 요셉을 총리로 세우는 거예요. 사실 요셉이 이때 총리가 된 게 일인지야 만인지상 이인자 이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총리는 여러 명이 총리가 있어요, 애굽에는. 그런데 이 일을 하면서 사실은 요셉이 애굽을 실제로 구원하니까 나중에 최고의 총리 중에 최고의 대신이 된 거지, 맨 처음부터 모든 사람 위에 이인자로 세운 건 아니다. 이걸 이해하셔야 돼요. 대신 요 곡물을 관장하는 일에 지금으로 말하면 경제부총리 뭐 이 정도 이렇게 세운 거죠. 그러다가 나중에는 나중에 이제 역사적으로나 이 성경에 나오는 바로가 요셉을 대하고 야곱을 대하는 이런 태도나 요셉의 장례나 이런 걸 보면 요셉이 애굽의 이인자가 됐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요때는 어쨌든 곡물을 관장하는 그런 총리로 요셉을 세우게 되는 거죠. 어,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는데, 믿는 사람들을 사용할 때 지혜를 주시는데 그 지혜의 내용은 무엇이냐? 미래를 볼 수 있게 하는 지혜다. 미래를 대비할 수 있게 하는 지혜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한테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해야 돼. 지금 무얼 주십시오 이거보다는 내게 미래를 대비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해 주옵소서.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 미래를 대비하는 지혜와 능력이 우리에게 있으면 우리만 사는 것이 아니고 나라도 살고 가정도 살게 되고 우리 주변도 함께 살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그렇게 역사해 왔어요. 사실은 세계사 속에서도 성경뿐만 아니라 그 뒤에 예수 그리스도 이후의 세계사 속에서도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셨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절일수록 믿음의 사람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그들로 하여금 미래를 바라보게 하셨어요. 미래를 대비하게 하셨어요. 대부흥운동 같은 것들을 보면 정말 어렵고 힘든데 영국이 정말 전쟁 이후에 심각한 산업혁명과 전쟁 속에서 심각한 어, 상태, 절망스러운 상태, 사람들이 산업혁명은 되었지만 일자리를 수많은 사람들이 잃고 방황하고 이런 상황 속에 요한 웨슬레를 통해서 대부흥운동을 일으키셨습니다. 우리나라 천구백오 년 을사보호조약 체결한 이후로 사실 실제적으로 나라가 망했잖아요. 천구백오 년에 실제적으로 나라가 망했어. 모든 사람이 절망하고 있을 그때에 믿음의 사람들, 길선주 목사님이나 이런 분들을 통해서 대부흥운동이 시작되게 하셨어요. 그때는 장로님이셨지만. 그러니까 어려운 때에 미래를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미래를 열어갈 준비를 시키신다. 우리도 우리에게 그런 지혜가 있기를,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할 때에 우리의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를 간절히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요셉은 그런 삶을 계속 살았어요. 요셉이, 요셉 그러면 코람데오가 떠오르는 사람이거든요. 늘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신다. 그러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을 요셉은 느끼면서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바르게 살았어요. 그러면 그에게 주시는 능력이 바로왕 앞에 있을 때만 생겨나느냐? 아니야. 그때도 늘 그에게 그런 일이 있었다. 그런 게 뭐냐면 감옥에 있을 때에도 또 보디발의 종이 되었을 때도 요셉을 통해서 미래를 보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지금 나는 여기 종으로 팔려왔지만 하나님께서 여기 내게 보내신 이유가 있을 것이다. 언젠가는 그 뜻을 이루실 것이다. 감옥에 있을 때도 다른 사람 같으면 야, 내가 이렇게 누명 쓰고 감옥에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하려고 하다 감옥에 누명 쓰고 왔다? 절망하고 원망할 수도 있죠. 그러나 그는 감옥에서 그가 맡은 일을 최선을 다했어요. 하나는 하나님이 여기도 함께 계신다라는 코람데오의 신앙이고, 또 하나는 이것도 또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을 것이다. 실제로 감옥은 그에게 놀라운 훈련소였어요. 거기는 정치 감옥이었거든. 일반 죄수들이 오는 감옥이 아니라 보디발의 감옥. 그거는 술 맡은 관원, 떡 맡은 관원이 오는 것을 보듯이 정치인들이 잡혀오는 것. 거기서 그 사람들의 시중을 들으면서 요셉이, 그 사람들이 감옥에서 할, 말할 사람 상대도 없고 그렇잖아요. 그러면 시종들은 요셉하고 많은 이야기를 나눴겠지. 보통 때 같으면 요셉 같은 종놈이 어떻게 대통령 비서실장하고 얘기를 할 기회가 있어? 아니요. 근데 이 요셉은 감옥에서 온갖 정치인을 만나면서 애굽의 정치를 배우는 거예요. 하나님은 요셉을 그렇게 준비시킨 거죠. 요셉은 그 속에서 사실은 본인이 의도하지 않, 했든 안 했든 정치를 배웠고, 나중에 총리 대신이 되었을 때 아무도 그를 무시하지 못했을 거예요. 왜? 이 사람이 정치에 대해서 잘 알거든. 아, 이 노예 출신이 어떻게 이렇게 돌아가는 걸 잘 알아? 술 맡은 관원, 떡 맡은 관원, 그 왕의 측근 중에 측근이었던 사람들을 통해서 애굽의 모든 얘기를 다 들었을 거거든. 왜? 그 사람들도 심심하잖아요. <laughs> 별의별 얘기 다 해줬을 거거든. 요셉이 그렇게 준비된 사람이 되었다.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을 쓰실 때 미래를 준비하게 하십니다. 우리는 크든 작든 그런 미래를 준비하는 사람으로 쓰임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물론 요셉처럼 나라의 총리가 될 수는 없지. 그러나 저에게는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우리 교회의 일 년, 이 년 뒤의 미래를 늘 고민하게 하시고 준비하게 하신다. 여러분에게도 교회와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때 가정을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를 계획하게 하실 거예요. 준비하게 하실 거예요. 그리고 때가 되면 요셉처럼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하신다.
절망스러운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이 지금 여기 계신다라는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미래를 준비하게 하시려고 나를 여기에 보내셨다는 믿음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런 계획을 가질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요셉을 통해서 몇 년 뒤뿐만 아니라 사백 년 뒤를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사백 년을 넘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인류의 구원을 위한 영원한 계획도 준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아브라함 때부터 애굽에 들어갈 거라고 하는 걸 예언하셨잖아요. 하나님은 미래를 다 준비하고 계셔요. 인류의 구원의 계획을 준비하고 계시는데 누구를 통해서 하시느냐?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하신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우리의 가정과 교회에 드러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아버지의 뜻이 이 땅 위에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또한 기도합니다. 그 일을 위하여 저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 땅의 믿음의 사람들을 자기들의 가정과 교회를 또한 이 나라를 구원해가는 구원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요셉처럼 지혜롭고 능력 있는 사람으로 미래를 대비하며 준비해가는 지혜로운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